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9월 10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9월 9일 시간외 상승 종목을 가지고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외로 상한가 간 종목을 딱 보면 지금 이슈가 있는 게 몇 개 있고요. 지금 여기서 휴마시스랑 그 다음에 나노엔텍은 코로나 관련한 종목이고, 그 다음에 그린뉴딜 관련한 종목 보이고요. 또 내일 상장을 하는 카카오게임즈 관련한 종목도 몇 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면서 가장 이슈가 큰 것들이 어떤 건지 확인하고, 또 내일 먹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확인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을 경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방부터 한번 보죠. 아닌가요? KR모터스인가요? 예, KR모터스. 자, KR모터스는 오늘 장중에 급락을 했습니다. KR모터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장중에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오세영 엘브이엠씨홀딩스 회장이 자회사 KR모터스의 매각 의향서를 갖다가 남발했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오늘 뭐 다른 종목도 물론 안 좋긴 했지만, 지금 KR모터스 같은 경우는 그 지난 시간에 라이더 관련한, 그 소형 오토바이 수요가 증가를 한다는 것 때문에 올라왔었는데, 지금 그 매각 관련한 뉴스가 나오면서 좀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찌라시, 확실치 않은 내용이다 이래가지고 10% 시간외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경방. 자, 경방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경방은 그 섬유업체죠. 섬유업체고, 그 다음에 뭐 특별한 내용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그래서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 거래량도 별로 없고 움직임도 별로 없는 종목인데, 장내 매매를 통해서 한진의 2대 주주 등극 경영권 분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답니다. 지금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경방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KR모터스, 그러니까 지금 경방 같은 경우 한진의 2대 주주 등극, 지난번부터 옛날에 그 경방도 한진 관련한 이슈가 계속 나왔죠. 그래서 예전에 한진 관련한 이슈를 해가지고 상한가도 가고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그 이슈 관련해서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외로 급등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KC코트렐.
자, 우리가 이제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몇 종목이 있어요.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한솔홈데코, KC코트렐, KC그린홀딩스, 후성, 이렇게 해서 네 종목이 보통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인데, 최근에 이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이슈가 되고, 그 다음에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시간외로 상승한 종목이 지금 KC코트롤, KC그린홀딩스였습니다. 지금 상한가 간 거는 한솔홈데코가 지금 상한가를 갖고, KC그린홀딩스 같은 경우는 KC코트롤 같은 경우는 오늘 장중에 뭐 살짝 움직이긴 했지만 크게 이슈가 없었고요. KC그린홀딩스는 제가 장중에 살짝 움직이는 거는 봤거든요. 그 역시나 큰 움직임이 없었는데, 지금 탄소 배출권 관련한 이슈가 나오면서 그 관련돼 있는 후발주들, 그러니까 KC코트롤, KC그린홀딩스가 같이 움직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네들 잘 지켜보시면서 또 내일 또 한솔홈데코가 또 연상을 가게 되면 얘네들도 같이 보시고 후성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싸이토젠. 자, 싸이토젠은 장중에 뉴스가 있었어요. 그쵸? 예, 장중에 뉴스가 있었는데, 지금 싸이토젠 같은 경우는 동반진단 국내 수십 국가 논의 차례로 성과 나온다는 얘기를 했는데, 액체생검 동반진단 등 그 싸이토젠의 우수한 기술력에 대한 뉴스, 이 뉴스예요. 그쵸? 이 뉴스 때문에 장중에 뉴스가 이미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제가 뉴스를 드리고 찌라시를 드린 게 요 부분이에요. 아, 여기. 지금 시간을 보면 알겠지만 2시 48분이거든요. 2시 48분이면 여기거든요. 여기 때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살짝 빠졌거든요. 요즘은 진짜 바로 안 가요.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22,000원까지 갔다가 27,050원 한 6, 7% 정도 뺐다가 마무리하면서 올라왔는데 시간외로 올려놓고 또 내일 또 갭으로 띄울 건가 보네요. 그래서 싸이토젠 기술력이 우수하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관련한 이슈 잘 지켜보시고요. 에스에이티. 자, 에스에이티는 오늘 움직임이 좋긴 했는데 특별한 이슈는 없었거든요. 그 교통 관련한 장비 업체인데 특별한 이슈가 없었는데 시간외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왜 그럴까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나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박스권 돌파를 하고 움직임이 나오고 에스에이티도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죠. 2380원, 2400원 정도까지 올라오면 갭상승해서 띄우겠지만 특별한 이슈가 없어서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된다. 움직임이 나오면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성우전자. 자, 이동통신, 지금 성우전자 같은 경우도 거의 움직임이 없죠. 그죠? 이동통신 단말기 부분, 광학 부분에 관련되어 있는 얘기인데, 성우전자도 특별한 이슈가 없어요. 뉴스도 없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얘도 왜 뭐 할까? 뭐 특별한 이슈 없고요. 그 다음에 모두투어리츠. 자, 모두투어리츠. 자, 모두투어리츠. 리츠는 부동산 임대 관련한 건지 다 아시겠죠? 자, 부동산 관련한 임대인데 얘도 무슨 이슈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두투어리츠도 지금 현재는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모두투어리츠도 자, 모두투어리츠도 특별한 이슈가 없고요. 모르겠어요. 성장주의 쏠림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뭐 실적이 좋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모두투어리츠도 시간외로 예, 지금 9.67% 상승을 해서 뭐한데 특별한 얘도 이슈가 없습니다. 특별한 이슈가 없이 올라오는 것들은 오늘도 보셨겠지만 상한가 간 종목들이 있죠. 자, 오늘 상한 종목들 중에서 뭐 서울리거도 마찬가지, 바이오톡스텍 뭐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그리티 같은 경우도 빠지긴 했지만 얘도 움직임이 나왔었고, 어쨌든 SDN도 상한가를 갔고요. 그래서 시간외로 올라온 종목들 중에서 요즘 상한가 가는 종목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지켜보시고 이 중에서 또 가는 종목을 찾으시면 되는데, 리츠는 거래량이 없어서 이거는 별로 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휴마시스. 자, 장중에 휴마시스가 아침에 뉴스가 나왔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 리딩클럽 뉴스예요. 자, 예, 9시 21분에 코로나 진단키트 해외 수출 승인 뉴스가 났습니다. 지금 9시 21분이면 어딘가 한번 보시겠어요? 9시 21분이면 9시 21분 요때일 거예요. 21분, 20분. 자, 요때 뉴스가 떴습니다. 자, 요때 뉴스가 떴고요. 예, 요 가격대에 뉴스가 떴고, 실제 이 뉴스가 뉴스로 해가지고 좀씩 좀씩 움직임이 나왔어요. 제가 요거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진단키트 승인이 뜨면 잘 보시라고 얘기했는데 실제적으로 엄청나게 안 움직였습니다. 올랐다 떨어지고 올랐다 떨어지고. 그렇지만 역시나 이 매수가 근처에서는 안 깨고 계속 반등이 나오고 또 올랐다가 11시 30분부터 이슈를 받아서 움직임이 나왔고요. 쭉 올라서 11시 45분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4,700원부터 16,000, 17,000원까지 올라왔으면 거의 10%, 거의 7, 8%, 10% 넘게 올라왔는데 그 다음에 이제 조용히 빠졌는데 역시나 마지막에 예, 오늘 장 후반에 밀리는 종목들이 많았는데 그것 때문에 빠졌고요. 시간외로 올렸습니다. 좋은 뉴스는 보셔야 되는데 자, 이 종목을 이 중간에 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중간에 15,000원, 16,000원대 샀다. 근데 14,000원까지 뺐다. 이거는 못 견뎌요. 그러니까 요즘 특징이 진짜 급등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급등해서 잘 챙기고 진짜 밑에서 이 빼는 움직임을 보면 거의 진짜 미쳐버립니다. 오늘 아까 제가 장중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은 모토닉 같은 종목은 거의 뭐 완전히 롤러코스터였죠. 위아래를 뭐 10%, 20%씩 뺐다 꼈다 하니까 참 어려웁니다. 어려워요, 요즘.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스윙 데이가 참 힘든 자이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단타를 치는 게, 뭐 우리뿐만 아니라 기관이나 외인 또 포함을 해가지고 기관 외인뿐만 아니라 이제 컴퓨터, 그러니까 AI라고 그러는데 AI가 치면서 상당히 움직임이 어려워지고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KC그린홀딩스. 자, KC그린홀딩스 탄소 배출권 관련한 종목이고요. 역시나 얘도 크게 이슈가 없었고요. 움직임이 없고 거래량도 별로 없는 종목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솔홈데코가 상가면서 같은 이슈를 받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삼아알미늄. 자, 삼아알미늄은 뭐 알루미늄 판 만드는 회사죠. 그죠? 알루미늄 방 만드는 회사인데 뭐 특별한 이슈는 없고요. 있다 그러면 오늘 장중에 알루코가 좀 움직였어요. 알루코가 살짝 움직였다 빠졌고, 그 다음에 그 남선알미늄이 살짝 움직임 나오다 빠졌거든요. 남선알미늄 움직임 나오다 빠졌는데, 삼아알미늄도 그 관련해서 이슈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알루미늄 회사는 기본적으로 그 자동차 쪽이랑도 연관이 돼 있어서 움직임이 나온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특별한 이슈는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 뭐 특별히 정치 관련주로 연결되어 있는 것도 없는 거고요. 그래서 그냥 내일 또 이슈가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노엔텍. 자, 나노엔텍은 말씀드렸죠. 독감 코로나19 동시 진단키트 허가 절차 이행 이슈. 이거 이제 허가 났죠. 그죠? 허가 때문에 나노엔텍도 같이 움직임 나왔는데, 이날 움직임 나왔었고, 이날 갭으로 떠서 빠졌고, 예, 다시 움직임 나오는데, 내일도 움직임 나올 것 같아요. 이 종목, 이런 종목은 지금 11,250, 12,500원 정도? 예, 그 정도에서 보시면 딱 맞는데, 지금 시간으로 올려놔서 계속 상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액토즈소프트. 자, 액토즈소프트는 카카오게임즈 지분 가지고 있다는 것 때문에 올라오는 거죠. 한 1.3, 1.5%인가요? 1.3%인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시간으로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봐야 되는 게 네, 저기 그 카카오도 내일 이제 카카오도 움직임이 나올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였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넷마블도 오늘 계속 보고 있었는데 크게 움직임이 없어서 그냥 뭐 했는데, 넷마블도 시간외로 한 1.2%, 1.5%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내일 혹시나 상한가를 가면 넷마블을, 예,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삼본전자. 삼본전자는 음향기기 전문 업체인데 뭐 게임사 하루 엔터테인먼트를 인수했다는데, 뭐 이거는 예전 뉴스고요. 지금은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근데 예상을 해보면 오늘 아남전자가 코로나19로 그 홈 오디오인가요? 예, 홈 오디오가 많이 팔려서 뭐 실적 개선이 될 것 같다는 뉴스가 나왔는데 그거 영향이 아닐까 생각해요. 방콕 쪽이 많으니까 코로나19 때문에 그것 때문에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닌가 보는데 뭐 그냥 예측만 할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시간에 올라온 종목들 내일 얼마나 갭을 뜰지는 모르겠지만 갭 뜨고 그 다음에 움직임 나오는 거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예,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요게 1등에 KR 모터스가 지금 빠지긴 했는데 KR 모터스까지 해가지고 잘 지켜보시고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2020년 9월 10일 갭상승 예상 종목 분석해 드렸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